일이 잘 안 풀릴 때. 일이 잘 안 풀릴 땐 문제가 있으면 나는 그것을 생각한 다음 무의식 속으로 내려보낸다. 살다 보면 그것이 내 안 어딘가에 녹아있다가 필요할 때 위로 떠올라와 문제를 해결해준다. 변대규 휴맥스 사장이 일이 잘 안 풀릴 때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소개한 내용입니다. 이것을 저는 아이디어 숙성기라고 칭합니다. 큰 문제에 봉착했을 때 지금 당장 명쾌한 정답을 찾는 대신 일정 기간 의식적으로 혼란기를 갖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탁월한 해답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최고 결정권자는 의식적으로 혼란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. 이것은 중요한 의사결정을 뒤로 미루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.
일이 잘 안 풀릴 때에는 종종 부딪히는 문제와 마주하게 됩니다. 이 때문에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힘쓰곤 합니다. 하지만 러셀이 말했듯이 문제를 생각한 후 무의식 속으로 내려보내서 그것이 녹아들게 하는 것이 때로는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를 아이디어 숙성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큰 문제에 직면했을 때 즉시 해답을 찾으려고 발버둥치지 않고 일정 기간 의식적으로 혼란기를 경험하게 됩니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 무의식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자연스럽게 제시해 줄 것입니다. 이러한 방식은 책임을 회피하거나 결정을 미루는 것과는 다릅니다. 오히려 혼란 가운데에서 주변 환경을 파악하고 인내심을 갖추며 새로운 관점을 찾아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. 최고 결정권자로서 이렇게 의식적으로 혼란을 즐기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은 중요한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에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문제가 있을 때 겉보기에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한다 해도 좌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문제와 마음을 숙성하며 내적 성장을 이루고자 하는 자세가 결국 더 나은 해답과 현명한 결정을 이루어낼 것이라 믿습니다. 이 과정에서 적절한 시간을 갖추고 인내심을 발휘하며 지혜로운 통찰력을 발전시킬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.